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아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잠깐 이렇게 영상 올리는 이유가요, 일반 요즘에 그 돼지고기 이렇게 하면 좀 많이 비싸잖아요. 네, 그걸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그 루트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돌렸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일반 그 돼지갈비를 사가지고 드시려면 기본 일 인분 한 대에 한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씩 하잖아요. 이제 그게 그 열두 대, 그러니까 열두 대 들어있고 십이 인분 들어있고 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게 아, 오만 원이면 살 수가 있어요. 이제 집에서 이제 구워서 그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제 그런 가격에 그렇게 드신다는 그 메리트가 있고요. 집에서 뭐 이제 하나 한 대 한 대 꺼내 가지고 그렇게 드실 수 어, 있기도 하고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뭐 캠핑이나 여행 가서도 제가 이제 자주 사가지고 다니면서 먹는데요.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 일반 각 지역마다, 지역마다 보시면 어, 육가공이라는 곳이 있어요. 그 돼지를 도축해 가지고 오면 가공을 해 가지고 삼겹살, 목살, 쪽갈비, 갈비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을 해 가지고 이제 판매하는 곳인데요. 그런 육가공 쪽에 가시면 어, 삼겹살도 보통 평균적으로 어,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대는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열 근 기준으로 했을 때 어, 그 정도 살 수가 있고요. 어, 삼겹살도 굉장히 맛있어요. 진짜 한번 어, 그 육가공 가셔가지고 고기 사다가 한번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시중에서 판매하는 거는 맛이 틀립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 육가공에서 보시면 돼지 갈비를 재어, 재어 놓은 게 있어요. 그런 것도 한 팩당, 이렇게 팩당 사 킬로그램고요. 열두 대 들어 있습니다. 그게 지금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데는 사만 칠천 원씩 판매하고요. 조금 비싸게 받는 데는 한 오만 원씩 받더라고요. 그런데도 오만 원씩 그 주고 사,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그 뭐야 한 대 한 대 나눠가지고 이렇게 구워가지고 드시면 어, 그 손해보는 일은 없고 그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짧게 한번 제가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뭐 성심 찌시고 한번 그 육가공 같은 데 가시면 뭐 일단은 고기 제품은 다 싸요. 어, 싸기 때문에 싸고 질도 좋고 그날 도축을 해가지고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육가공 한번 방문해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